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 이천십오 학년도 구월 고이 모의고사 이십칠 번부터 이십구 번 과학지문을 분석해보고 문제까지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십 쪽이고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그럼 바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과학지문 이십칠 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죠. 윗글의 내용 전개 방식으로 가장 적절한 건 내용 전개 방식이라 그랬죠. 이건 이제 설명 방식을 우리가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십팔 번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의 에이 이에 대한 설명, 어, 에이 이에 대해 설명할 때 적절하지 않은 것은 어, 내용을 분석하고 지문을 분석하고 풀어보면, 어, 풀어봐야 될 문제이니까요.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십구 번 윗글을 통해 알 수 있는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 알 수 있는 내용, 이거 추론 문제가 됩니다. 어렵, 어렵 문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어, 지문 분석을 잘했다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과학 지문 첫 번째 문단부터 가보도록 하죠. 이 지문을 좀 어려워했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죠. 산호화석에 나타난 미세한 성장선을 세면 산호가 살던 시기의 일 년 날수를 알 수 있다. 아, 산호화석에 나타난 미세한 성장선은 일 년의 날수를 알게 하는 거다라는 거죠. 산호는 낮과 밤의 생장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하루의 변화가 성장선에 나타나고 이를 세면 일 년의 날수를 알 수 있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아, 산호화석을 통해서 뭘 알 수 있다? 일 년 날수를 알 수 있다. 이런 방법으로 웰스는 사억 년 전인 중기 데본기의 일 년이 지금보다 삼, 지금의 삼백육십오 일보다 더 많은 사백 일, 사백 일 정도임을 알게 되었다. 아, 원래는 삼백육십오 일이 아니라 사백 일이었구나. 일 년의 날수가 줄어들었다는 것은 지구의 하루가 길어졌다는 말이 된다. 어, 그래요. 화제 있습니까? 없어요. 그냥 읽어보면 돼요. 겁먹을 거 없습니다. 두 번째 문단 가보시죠. 그렇다면, 좋아요. 이제 뭔가 할 얘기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얘기해보겠다 이 소리요. 지구의 하루가 길어졌다. 지구의 하루는 왜 길어지는 것일까? 라고 물었죠. 이게 뭐가 됩니까? 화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 제기가 되는 거예요. 문제 제기. 그것은 바로 답이 나와요. 바로 지구의 자전이 느려지기 때문이다. 문답법이죠? 지구의 하루가 길어진 이유는 뭐냐? 지구의 자전. 문답법. 지구의 하루가 왜 길어졌냐? 그것은 바로 지구의 자전이 느려졌기 때문이다. 그럼 지구의 자전이 느려진 이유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이 글은. 지구의 자전은 달과 밀접한 관련을 갖고 있다. 관련을 맺고 있다. 지구가 달을 끌어당기는 힘, 이거 인력이라고 하죠. 있듯이 달 또한 지구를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 달은 태양보다 크기는 작지만 지구와는, 지구와의 거리는 태양보다 훨씬 가깝기 때문에 지구의 자전에 미치는 영향은 달이 더 크다.
달은 달의 인력은 지구의 표면을 부풀어 오르게 한다. 어, 좋아요. 왜 부풀어 오르게 하냐? 그리고 이 힘은 지구와 달 사이의 거리에 따라 다르게 작용하여 달에 가까운 쪽에는 크게, 그 반대쪽에는 작게 영향을 미치게 된다. 아, 지구의 표면을 부풀어 오르게 하는 이유. 결국 지구의 표면은 달의 인력과 지구의 지구 달 원 운동에 의한 원심력의 영향을 받아 그림처럼 양쪽이 부풀어 오르게 된다. 자, 이건 보시죠. 달에서 끌어당기는 힘, 달의 인력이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이것은 원심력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보시면 달과 가까운 쪽의 인력은 세죠. 이쪽은 더 크죠. 이쪽은 더 크고, 이쪽은 플러스 이라면 이쪽은 플러스 하나고 이쪽은 뭡니까? 영이다. 뭐 약간 있는 거죠. 점점 세지는 거죠. 이쪽은. 근데 원심력은 동일하죠. 그러니까 이쪽은 힘이 끌어당기는 힘이 세니까 이쪽은 이렇게 부풀어 오른 거예요. 이게 부풀어 오른다는 게 뭐냐면 밀물, 썰물 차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은 어떻게 됩니까? 이쪽이 당기고 이제 원심력이 당겨주니까 이쪽도 부풀어 오는 거예요. 이렇게 부풀어 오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처럼 부풀어 오르는 이유를 이제 쭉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문단. 이때 달과 가까운 쪽 지구의 부풀어 오른 면은 지구와 달을 잇는 직선에서 벗어나 지구 자전을 방향으로 앞서게 되는데, 그 이유는 지구가 하루 만에 자전을 마치는 데 비해 달은 한 달 동안 공전 궤도를 돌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 부분 직선에서 벗어나 지구 자전 방향이 앞서게 된다. 그러니까 지구의 자전이 달의 공전보다 빠르기 때문에 뭐합니까? 지구 자전 방향을 앞서게 된다. 이 이유는 뭐냐? 이거 이유 쉬워요. 생각해 보세요. 요, 요, 요 그림 생각해 보시면 돼요. 요 그림. 이 달의 공전, 이거 달의 공전이라고 그랬죠. 달의 자전. 그리고 D가 달의 공전이라고 그랬죠. 달의 공전이 있는데 달의 공전보다 지구의 자전, 요 B가 더 어떻게 빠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C가 일 센티미터를 공전했다면 지구 자전은 더 빠르게 뭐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갔다 이 소리죠. 그렇기 때문에 지구 자전 방향으로 앞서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정리해 보면 뭐냐면 나와 있죠. 지구의 자전이 달의 공전보다 빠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달의 인력은 계속 가보죠. 이렇게 지구 자전 방향으로 앞서가는 부풀어 오른 면을 반대 방향으로 다시 당기고, 그러니까 지구가 앞서 나갔는데 뒤에서 잡아 당기는 거예요. 달이요. 그로 인해 지구의 자전은 방해를 받아 속도가 느려진다 이 소리예요. 왜? 지구 자전은 달의 공전보다 빠르기 때문에 앞서 나가는데 그 앞서 나간 상태에서 달이 뒤에서 당기기 때문에, 당기기 때문에 속도가 느려진다는 거예요. 한편 다른 소리 해보네요. 지구보다 작고 가벼운 달의 경우 지구보다 더 큰 방해를 받아 자전 속도가 더 빨리 줄게 된다. 아, 달도 자전 속도가 더 빨리 줄게 된다는 거죠.
네 번째 문단. 이렇게 지구와 달은 서로 인력 때문에 자전 속도가 줄게 되는데 이 자전 속도와 관련된 운동량, 자전 속도가 줄면 당연히 운동량도 줄겠죠. 그런데 지구 달계 밑에 나와 있죠? 지구 달로 이루어진 계 내에서 달의 공전 궤도가 늘어나는 것을 뭐하다? 보존된다는 거예요. 운동량이 줄게 되는데 달의 공전 궤도가 늘어나는 것으로 보존된다 이 소리입니다. 왜냐하면 이유 나옵니다. 오른쪽 화살표. 일반적으로 달이 아, 일반적으로 외부에서 작용하는 힘이 없다면 운동량은 보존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여 결국 달의 공전 궤도는 점점 늘어나고, 공전 궤도는 결국 이제 중요한 거 나오죠. 공전 궤도는 늘어나고 플러스죠. 달은 지구로부터 점점 어떻게 된다? 멀어진다. 늘어나고, 달의 공전 궤도 늘어나고 달은 지구로부터 점점 멀어지면서 지구 자전의 그 속도가 주는 그 속도의 운동량을 달의 공전 궤도가 늘어나고 달의 지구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것으로 뭐한다? 보존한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요. 이걸 정리해보면 지구 자전 속도가 줄어들면 운동량이 줄겠죠? 운동량이 주는데 대신 달의 공전 궤도가 증가함으로써 운동량을 보존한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문단 갑니다. 실제로 지구의 자전 주기는 매년 백만 분의 십칠 초 정도 느려지고 달은 매년 삼십팔 밀리미터씩 지구에서 멀어지고 있다. 이처럼 지구 자전 주기가 점점 느려지기 때문에 지구의 일 년 날수는 점차 줄어들 수밖에 없다. 그러나 이렇게 느려지더라도 하루가 이십오 시간이 되려면 이억 년 넘게 시간이 흘러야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글을 마치고 있습니다. 이거 정리해보면 지구의 날수가 줄어들었다라는 것은 지구의 자전이 느려지기 때문이다 라는 걸 기억해 보면 우리가 문제를 푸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십칠 번 문제, 이건 어렵지 않아요 사실. 내용 전개 방식이 뭐냐, 현상에 대한 이론의 변화를 통시적. 통시적이라는 건 뭡니까? 시간의 흐름이죠. 천구백십 년도에는 이랬고 천구백이십 년도에는 이랬고 천구백삼십 년도에는 이랬다. 그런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런 거 없죠. 자, 현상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하고, 문제점 뭐가 있었어요? 없었잖아요. 그리고 해결 방안도 나와 있지 않았어요. 현상이 일어나는 원인을 밝히고 미래의 상황을 예측하고 있다. 원인이 뭡니까? 왜 지구의 하루가 길어질까? 그것은 바로 지구의 자전이 느려지기 때문이다. 그리고 다섯 번째 문단에 보면 일 년의 날수는 점차 줄어들 수밖에 없고, 그러나 스물다섯 시간이 되려면 이억 년이 넘게 시간이 흘러야 된다. 미래상을 예측하고 있죠. 정답 삼 번이에요.
사 번 현상과 관련된 다양한 이론 없고요. 병렬식 대등하게 연결했다 없습니다. 자, 다섯 번째 문단 현상과 관련한 이론의 한계를 분석, 이론의 한계 분석하는 거 없죠. 새로운 가설을 제안하는 것도 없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자, 이십팔 번 문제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 A, E에 대한 설명할 때 적절하지 않은 것은 달의 인력과 지구달 원운동에 의한 원심력으로 A가 나타난다. 이거는 나와 있죠. 두 번째 문단 밑에서 세 번째 줄. 어, 지구 표면은 달의 인력과 지구달의 원운동에 의한 원심력에 의해 영향을 받아 그림처럼 양쪽이 부풀어 오르게 된다. 나와 있으니까 맞고요. B의 주기가 이 번, D의 주기보다 빨라. 예, 달의 공전이 아, 그 지구의 자전이 달의 공전 주기보다 빨라서 A가 지구와 달을 잇는 직선에서 벗어나 앞서게 된다. 이것도 두 번째, 아니, 이건 세 번째 문단에 있네요. 세 번째 문단 첫 번째 줄부터 세 번째 줄. 이때 달과 가까운 쪽 지구에 부풀어 오르면은 지구와 달을 잇는 직선에서 벗어나 지구 자전 방향으로 앞서게 되는데 그 이유는 지구가 하루 만에 자전을 마치는 데 비해 달은 한 달 동안 공전 궤도를 돌기 때문이다. 맞죠? 다 지문에 있어요. 자, B의 방향으로 앞서 나간 A를 달의 인력이 그 반대 방향으로 끌어당긴다. 이거 세 번째 문단 바로 네 번째 줄부터 여섯 번째 줄 읽어볼게요. 달은, 달의 인력은 이렇게 지구 자전 방향으로 앞서가는 부풀어 오른 면을 반대 방향으로 다시 당기고 그로 인해 지구의 자전은 방해를 받아 속도가 느려진다. 끌어당긴다는 거 나와 있죠? 맞고. 사 번 지구의 인력에 달이 작용하여 C의 속도가 느려진다. C의 속도가 느려진다라고 했는데 그게 어디 있습니까? 세 번째 문단 밑에 세 번째 줄 읽어볼게요. 한편 지구보다 작고 가벼운 달의 경우에는 지구보다 더 큰 방해를 받아 자전 속도가 더 빨리 줄게 된다. 맞지요? 어, 이거 혼동하면 안 돼요. 오 번 운동량을 보존하기 위해서 D의 궤도는, D의 궤도와 E는 점점 줄어든다? 틀렸죠? 네 번째 문단 첫 번째 줄부터 세 번째 줄 보세요. 이렇게 지구와 달은 서로 인력 때문에 자전 속도가 줄어들게 되는데 이 자전 속도와 관련된 운동량은 지구 달개 내에서 달의 공전 궤도가 늘어나는 것으로 보존된다. 공전 궤도가 늘어나고 이는 달은 지구로부터 점점 줄어드는 게 아니라 증가한다. 맨 마지막 줄에 있죠? 틀린 겁니다. 이게 점점 줄어든다는 말 틀렸어요. 정답은 오 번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십구 번. 이거 좀 어렵다. 추론 문제였기 때문에 어렵다라고 이야기하는 친구가 많았는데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인력의 크기는 지구와 달의 거리에 비례하여 커진다. 인력이 커지려면 달과 지구와의 거리는 가까워져야 돼요. 그러니까 반비례 틀렸죠. 이거 중학교 때 배운 거니까요. 이 번 지구의 자전 속도가 느려질수록 일 년의 날수가 늘어난다. 이거는요, 다섯 번째 문단 밑에 네 번째 줄 보시면 어, 이처럼 지구의 자전 주기가 점점 느려지기 때문에 지구의 날수, 지구 일 년의 날수는 점차 늘어나는 게 아니라 줄어든다. 이거는 다섯 번째 문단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이거 읽어보면 되죠. 세 번째 줄이군요. 세 번째 착각했습니다. 세 번째 줄. 그리고 세 번째, 아, 삼 번 보도, 삼 번 보도록 하죠. 달은 지구와 멀어지며 지구 달기의 운동량을 줄이게 되는군. 달은 지구와 멀어지는 건 맞, 맞지요. 그런데 지구 달기 운동량은 줄어들게 되는 게 아니라 보존된다 그랬죠. 보존된다. 이건 세 번째, 네 번째 문단, 네 번째 문단 밑에서 세 번째 줄에서 나와 있습니다. 자, 사 번. 달이, 달의 인력이 지구에 미치는 힘은 지구의 모든 부분에 일정하다? 틀렸죠? 일정하지 않죠. 아까 이 그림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알 수 있는 것처럼 달의 인력은 여기는 크지만 여기는 좀 작고 여기는 더 작죠. 일정하지 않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문단 밑에서 네 번째 줄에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문단 밑에서 네 번째 줄에 달에 가까운 쪽에는 크게 반대쪽은 작게, 두 번째 문단 밑에서 네 번째 줄에 나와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어요. 오 번이 정답인데 달과 지구 쪽, 달과 반대쪽의 지구 표면이 부풀어 오른 것은 달의 인력보다 지구 달 원운동에 의한 원심력의 영향이 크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요, 어, 이건 두 번째 문단 그 맨 밑에 보시면 나오죠. 지구 표면은 달의 인력과 지구 달 원운동에 의한 원심력의 영향을 받아. 원심력의 영향을 받아 나왔죠? 정답은 오 번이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이건 뭐 추론 문제라고는 했지만 다 지문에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풀면서 여러분들의 사고에 오류가 있고 근거가 확실하지 않은 상태에서 정답을 선택한 것이 있다면 이 수업을 통해서 그 근거를 확실하게 하는 시간을 반드시 갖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십칠 번부터 이십구 번 문제를 해결하는 과학지문 분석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오늘 배운 부분을 반드시 복습하시고 또 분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